안녕하세요. 소방산업공제조합의 사이버 지점에서 민간발주 계약보증 공기연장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로그인 또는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합니다. 왼쪽 상단에 보증 업무를 클릭. 왼쪽에 보증 업무와 관련된 메뉴들이 나타납니다. 그 중에 계약보증 신청, 공기연장 신청을 클릭합니다. 계약보증 공기연장 감액 화면에서 계약 건명 등을 확인하여 공기연장을 진행할 계약보증서를 더블 클릭합니다. 하단의 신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공기연장 사유 선택 팝업창에서 보증기간 연장에 체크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지금부터 계약보증 공기연장 신청을 위해 변경계약서를 보면서 입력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계약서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플러스 버튼을 누른 후 내 컴퓨터에 저장된 변경계약서 파일을 등록해줍니다. 다음 변경 계약이행 기일인 변경된 준공일을 입력합니다. 변경된 준공일에 따라 보증기간 종료일이 변경 계약이행기일로 자동 입력됩니다. 이후 수집 이용에 관한 사항에 동의 후 신청자 정보의 성함, 개인 핸드폰 번호를 기재하면 신청서 작성이 완료됩니다. 이제 오른쪽 상단에서 저장 버튼을 클릭 후 전자결제 또는 무통장 입금을 선택하면 조합으로 보증 신청이 완료되어 신청자 정보에 기재했던 핸드폰 번호로 신청한 정보가 카카오톡으로 전송이 됩니다. 이상으로 계약보증 공기연장 신청에 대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